팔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일 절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 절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새 번역에서는 투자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구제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일 절 새 번역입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너는 물질을 후하게 나누어 줘라. 언젠가는 그것이 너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번역하게 되면 이 절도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절입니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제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 넉넉할 때 여러 사람에게 나누어주면 언젠가 내가 어려울 때 그 도움이 다시 나에게 되돌아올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반면 투자의 관점에서 해석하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고 여러 곳에 분산 투자해야 안전하다는 말입니다. 이 절 새 번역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하여라. 투자의 관점이든 구제의 관점이든 전도서 기자의 논지는 인간이 미래의 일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한 같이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은 최상의 시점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사람이 최고의 시점을 알기란 불가능합니다. 그때를 기다리다 모든 것을 놓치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 미래를 위해 현재를 지혜롭게 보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여유가 있을 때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것도 그리고 분산하여 투자하는 것도 모두 미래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잠언의 말씀을 토대로 한다면 오늘 본문은 투자보다는 구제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더 성서적 해석에 가깝습니다. 잠언에서는 구제에 대해 수많은 말씀을 하고 있고 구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욱 풍요롭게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그런데 전도서 십일 장의 문맥에서 보면 투자의 관점으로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한 말씀입니다. 육 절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 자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농사하는 분들은 잘 알 것입니다. 내년 마늘값이 좋을지 양파값이 좋을지 알 수 없습니다. 둘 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분산하여 투자한 자본이 혹은 내가 여러 사람에게 구조한 돈 중에서 어떤 것이 나중 내가 어려울 때 나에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 현재를 지혜롭게 보내야 합니다. 두 번째, 인생을 누리라. 칠 절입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빛은 일반적으로 생명을, 어두움은 죽음 혹은 죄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빛을 본다는 것은 아직 내게 생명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생명이 있을 때 즐기는 것이 복입니다. 전도서는 뭔가 우울하고 부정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자는 우리가 살았을 때 인생을 즐기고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즐기고 누리며 살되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역경과 죽음의 시간도 찾아옵니다. 그때 일은 그때 걱정하고 현재의 삶은 감사와 자족으로 행복하게 보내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즐기고 누린다는 말은 기독교적인 의미로 삶 속에서 행복을 느끼며 감사하고 즐겁게 살라는 말입니다. 세속적 유흥과 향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 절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선을 넘는 유흥과 향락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솔로몬이 전도서의 저자라면 이 구절은 선을 넘은 자신의 과거 행위에 후회하며 기록한 말씀일 것입니다. 이왕이면 현재 나의 삶을 기쁨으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똑같은 상황에 어떤 사람은 감사와 찬양을, 어떤 사람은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똑같은 상황으로 보이지만 그 상황을 살아가는 본인은 천국일 수도 있고 지옥일 수도 있습니다. 이왕이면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 아닌가요? 십 절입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근심은 현재 기쁨의 삶을 방해합니다. 반면 지나친 향락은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여 죄의 길로 인도합니다. 모두 멀리해야 할 것들입니다. 근심과 악은 우리 젊음의 시절을 파괴하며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헛된 것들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미래의 일은 알 수 없습니다. 현재에 최선을 다하고 미래를 지혜롭게 준비해야 합니다. 성경의 거의 모든 곳에서 구제가 나의 미래를 위해 투자할 최선의 방법 중 하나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기쁨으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근심과 악은 기쁨을 파괴합니다. 반면 감사와 자족과 찬송은 인생을 기쁨으로 인도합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예레미야 사십삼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팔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